자, 그럼 다음 어, 우리 천창용 대표님의 의리, <laughs> 의리의 형제 어, 멸공반점 대표님, 유승군 대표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멸공반점 하는 I love 트럼프 슈퍼맨 리틀 이태백입니다. 어, 춘향전을 보면 의사 출동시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의 상황을 시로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금준미주 천인혈이요 옥반가효 만성고라 총루락시 밀루락요 가성고처 원성고라. <clears throat> 맛 좋은 술은 일천 백성의 피요, 옥쟁반 위에 맛있는 고기 안주는 일만 백성의 기름과 땀이다. 촌농이 떨어질 때 백성의 눈물도 같이 떨어지니 노래소리, 풍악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한 소리도 높구나. 그때 당시 상황을 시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면 저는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을 시로 한수 표현해 보겠습니다. 답시 제목 부정선거 시 멸공반점 리틀 이태백. 부관 참시 악도천이요 정문일침 경후인 한다. 선참후계 보성지해야 하고 거세 대탁 기수진이다. 죽은 후에도 큰 죄가 드러난 사람에게 대하여 관을 쪼개고 송장의 목을 베어 극형을 추시할 만큼 부정선거는 죄악이 하늘에 사무치고 극악무도하다. 정수리에 침을 준다 하여 잘못에 급소를 찔러 부정선거 범행한 자들과 후인들에게 경고를 한다.
헌법을 어긴 사람을 먼저 처형한 다음에 주인 국민에게 보고해도 급할 만큼 검찰이든 경찰이든 부정선거를 수사하고 군인이든 국민이든 자유 대한민국 성지를 지켜야 하고, 만약에 온 세상이 다 흐리고 지위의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바르지 않다면 어렵게 만든 이 나라 기수가 다한 것입니다. 부정선거 수사하고 권력은 꼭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과천경찰서 경찰 공개 사과하라. 현재 대한민국의 꼬라지 시 멸공 반점 리틀 이태백 검찰 부사 범죄인하고 법원 불심 반국정한다. 경찰 기약 파악귀하고 탄압 국민 무천리이다. 대한민국 검찰은 부정선거 범죄 집단을 수사하지 아니하고 대한민국 법원은 반국가 세력을 심판하지 아니한다. 대한민국 경찰은 약한 시민만 얕보며 괴롭히고 대한민국 권력기관이라는 게 정의를 수호하고 진실을 주장하는 국민만 탄압하고 무시하니 도대체 하늘천 천리는 어디에 있나? 대한민국 대통령이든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검찰총장, 경찰청장, 기타 된장, 고추장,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주권을 강탈한 부정선거 알고도 모르는 척 하면 님이 십팔 다 꺼져가라! 조작을 정치라고 하고 있냐? 국민들은 너희들 절대 필요 없다! 헌법이 휴지가 되었고 하늘이 무너졌다. 천창룡 애국지사님이 부정선거 척결하고자 시위 현장에 있는데 시위하는 천창룡 애국지사님을 경찰이 뒤에서 기습하고 밀어 넘어져 크게 다쳐 아직도 휠체어 다니고 입원 중입니다. 지나가는 개한테도 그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망하는 건 대한민국 경찰 책임이다. 제목 민족콘 시 멸공 반전 리틀 이태백 생시 대한인이요 사역 대한혼이다. 인생 일회수 하더라도 망요 공허도 하라. 선조 훈계하 이기를 몰망 양지근 하라. 아역 고후손인데 애국 애자유하라. 필락 경천지이고 시성 업귀신이다. 태어나도 대한민국의 사람이고 죽어도 대한민국의 혼이다. 인생은 한 번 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 속이 텅 빈 채 헛살지 말 것. 할아버지 이상의 조상 선조들이 저를 훈계하기를 인간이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는 것과 시비와 선악을 판단하고 이에 따라 실천할 수 있는 능력과 뿌리와 근본을 잊어서는 절대 아니 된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 땅에 살아가는 후손들에게 알리니 나라를 사랑하고 자유를 사랑할 것을 붓을 대자 하늘과 땅도 놀라게 하고 시가 완성되면 귀신들도 흐느끼게 한다. 국민 모두 자유 대한민국을 내 목숨처럼 수호하라. 국민 모두 자유 대한민국을 내 목숨처럼 수호하라. 국민 모두 자유 대한민국을 내 목숨처럼 수호하라.
네, 와, 아주 또박또박 쩡쩡한 목소리로 힘껏 외쳐주셨습니다.